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교시험대비 중삼 미래엔 교과서 삼 과 내용 음, 해설하도록 할게요. 자, 제목은 Hidden Stories About Plant, 식물에 관한 하면서 앞에 있는 stories 꾸며주겠죠. 숨겨진 이야기. 식물은 총, 총 세 개가 나올 거예요. 자, 세 개의 식물에 관한 behind story, 숨겨진 이야기가 뭘까 한번 봅시다. Papaya and Great Spinach. Spinach는 시금치죠. 시금치. 자, 뽀빠이라고 보통 아, 옛날에 음, 쌤 세대 때 유명한 만화 내용이에요. 애니메이션인데 아, 시금치를 먹으면 힘이 엄청 세져요. 그래서 뽀빠이라고 보통 했는데 쌤은 뽀빠이라고 할게요. 포파야 뭐 이런 건데요. 자, 뽀빠이로 할게요. 쌤은 그게 익숙하니까. 자, 뽀빠이는 is world famous, 세계에서 유명한 하면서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world famous cartoon character, 뒤에 있는 cartoon character로 꾸며준 거고요. 만화, cartoon 만화죠. 만화 캐릭터 주인공이다. 캐릭터이다. 보가 되겠고요. He gets his superpower. 그는 gets가 동사죠. 얻는다. 그의 초인적인 힘을. Superpower니까 그의 superpower를 얻는다. By 음, 보통 이제 by ing를 하면 방법을 나타낼 때 주로 씁니다. 그래서 by eating. 자, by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쪽에 ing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동사를 쓰고 싶으면. 그래서 by ing는 보통 방법이나 수단을 나타냅니다. 방법, 수단. Spinach. 아, 여기까지 eating의 목적어니까 여기까지 by가 영향력을 미쳤고요. 전체는 이제 쭉 전체는 수식어로 처리하면 되겠죠. 아, 시금치를 먹음으로써 superpower를 얻게 된다. When papaya became popular, 뽀빠이가 되었다. Popular, became은 이형식 동사라고 해서 뒤쪽에 형용사 보어를 꼭 가, 갖게 됩니다. 그래서 popular 요 부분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부사 쓰면 안 되고요. 형용사 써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주어를 설명하니까 아, 보어로 쓰인 거죠. 주격 보어로 쓰였기 때문에 popular 형용사를 꼭 써야 된다. In the nineteen thirties, 천구백삼십 년대에 s가 이렇게 붙으면요. 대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In the United States, 미국이죠. 어, 미국이었네요. 미국의 천구백삼십 년대에 뽀빠이가 유명해질 때 하면서 이제 when은 여기서 끝났고요. 뭐뭐 할 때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뽀빠이가 이때 유명해졌을 때 a lot of, a lot of는 해석이 항상 두 가지로 나눠지죠. 어, many 아니면 much인데 뒤에가 셀 수 있으면 many고요. 셀 수 없으면 much를 써야 되겠죠. 근데 지금 뒤에 children이 셀 수 있으니까 many를 어, 꼭 쓰셔야 되겠고 둘 중에 하나 고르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많은 아이들이 began, begin은 시작하다인데 뒤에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다 좋아해요. 그래서 뒤쪽에 얘를 to eat이나 아니면은 eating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Begin은 둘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목적어 둘 다 목적어로 가능합니다. Spinach, 아, 시금치를 먹는 것을 시작했다. 이제 인기가 있어지면서 시금치가 사실 아 파래 파랗고 딱히 맛이 이렇게 좋진 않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어, 대중매체가 음, 이 뽀빠이 캐릭터를 중심으로 해서 만화를 이렇게 소개하니까 인기가 있어지면서 이제 시금치를 먹게 된 거죠. 음, 사람들이 그러니까 유행하게 된 거죠. 유행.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도 꼭 암기해 주시고요. To eat, eating 둘 다 괜찮습니다. Crystal City, city 이름이 크리스탈이네요. 음, 도시 이름이 되게 이쁘네. 크리스탈 시티가 있었는데요. In 텍사스 주에, 이건 주죠. 텍사스 주에 있는 크리스탈 시티에서 어, 컴마 다음에 which가 나왔네. 그러면 이 컴마 다음에 which는 관계대명사하고 거의 비슷한데 이제 부연 설명, 추가적인 설명을 할 때 쓴다고 그랬죠. 그런데 하면서 자, 여기 앞에 있는 이 which는 앞에 있는 city, Crystal City를 받은 겁니다. 자, 근데 Crystal City는 아, 단수니까 음, 여기 is를 쓰게 된 거고요. 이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쌤이 추가적인 설명을 하면서 걔를 문법 용어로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었죠. 그쵸? 어, 계속적 용법인데 자, 얘는 어, 이때는 원래 which, which나 that, who 대신에 that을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되지 않아요. 그래서 that을 쓰시면 안 되시고 안 됩니다. that은 안 된다. 컴마가 있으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다. 그래서 that을 쓸 수가 없다. 근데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는 있으니까 자, 이거를 바꿔서 얘기하면 그리고 그 다음에 city가 단수니까 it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어, 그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도시는 called 불렸다, 불린다. 자, 현재 불리고 있나 봐요. 음. 수동태로 쓰셔야 돼요. 불린다. 동사 spinach capital. 자, capital은 수도죠. 수도. 음. 전 세계의 시금치 수도라고 불린대요. 음, 오케이. 자, which는 이제 여기서 끝난 거죠. 이렇게. 음. 자, 이 도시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크리스탈 시티가 주어니까. 그래서 even built 지었다. build의 과거형이죠. build. Build가 만들다, 짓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럼 built는 이제 과거로 쓰인 거고, statue는 상이라는 뜻이에요. 조각상 이런 뜻이 있어요. 조각 혹은 상 그냥. 음. 자, 뽀빠이의 조각상을 심지어 이 크리스탈 시티에서 음, 짓기도 했대요. 음, 근데 이제 전 세계적인 시금치 도시 이제 수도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다시 체크하면요. World famous, 그 다음에 by ing, popular는 꼭 형용사 쓰시고 앞에 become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고요. A lot of는 many로 바꿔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begin은 to나 ing 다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which is called 이 부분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고 그 다음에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and is로 변해도 괜찮다.
자, 그 다음에 built는 꼭 동사를 쓰셔야 됩니다. 이 자리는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주어하고 동사는 꼭 하나 있어야 되니까 반드시 어, 이 자리에 동사 형태를 쓰셔야 된다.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접속사죠. 꼭 기억해 두시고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although. 동의어는 쌤이 아주 그냥 지겹게 써주지 않았나? 자, though, 그 다음에 even though, even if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꼭 기억해 두시고. 자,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나올 거예요. 근데 뒤쪽에 보니까 eating 하고 나왔어요. eating. 자, eating spinach라고 되는데 eating의 주어로 사용된 거죠. 동명사가 주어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시금치를 먹는 것은 will not give us superpowers. 자, 뭐 만화처럼 우리에게 이제 초인적인 힘을 주지는 않을지라도 although는 여기서 이제 끝났죠. 어, 그 다음에 give가 동사, 그 다음에 us가 간접 목적어가 되겠어요. 그 다음 superpowers가 직접 목적어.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주지는 않을지라도 실제 뭐 시금치를 먹는다고 해서 만화처럼 애니메이션처럼 힘이 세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럴지라도 spinach는 does 어, 요 does have, 이 have가 사실 필요가 does가 필요가 없는데 사실 여기 have 대신에 has를 써야 되는 건데, 그죠? 어, 이게 단수니까 spinach가. 그래서 여기 이걸 쓰면 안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does가 동사를 강조한 거예요. 자, do, does, did가 do나 does나 did가 세 가지 형태로 뒤쪽에 있는 동사를 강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의 해석은 어, 정말로 really 이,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정말로 동사한다 이런 식으로. 조심할 게 이제 앞에서 do, does, did로 뭐 주어가 단수면 뭐 does를 쓰겠고 다 복수면 do를 쓰고 과거면 did를 썼기 때문에 뒤쪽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동사 원형을 반드시 쓰셔야 돼요. 알브이가 동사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을 반드시 써주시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부분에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정말로 가지고 있다. 여기 have를 has로 써서도 안 되고 써서도 안 되고 앞에를 do로 써서도 안 됩니다. 앞에 spinach가 단수기 때문에. 자, a lot of nutrient. nutrient는 영양분이란 뜻이에요. 단어도 꼭 기억해 두시고 영양분, 오케이, 영양소. 이제 영양소가 셀 수 있나 없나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보면 지금 s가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지금 셀 수 있는 가산명사로 쓰인 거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a lot of는 many랑 같다라고 보면 된다. 오케이? 자, 그래서 많은 영양소를 갖고 있다. 실제로 superpower를 주진 않는데 영양소가 이제 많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it is actually 사실상이라는 뜻이고 부사예요. 부사를 쓰는 이유는 동사를 꾸며줬기 때문이고요. 음. 사실상 그리고 여겨진다. consider는 원래 여기다라는 뜻이에요. 여기다, 여기다인데 여겨진다 하고서 수동태가 필요합니다. it이 가리키는 건 뭐 당연히 위쪽에 있는 spinach가 되겠죠. 그것은 시금치는 여겨집니다.
One of ten healthiest. 이거 최상급으로 썼네요. 이거 지금. 음, 이거 조금 낯설죠? 그래서 원래는 healthy, 건강한 이라는 형용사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최상급을 쓰게 되면은 최상급, 최상급을 더하게 되면 이에스티를 붙이는데 EST. 근데 y를 뭐로 바꿔요? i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이에스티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가장 건강한, 근데 열 개, 열 개의 전 세계로, 전 세계에서 on the planet 돼 있는데 planet은 원래 행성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world, 지구를 나타내고요, 보통. 그래서 지구에서 가장 healthiest, 건강한 열 개 중에 ten food. 여기에 꼭 S 들어가야 됩니다. 뭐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S가 들어가야 돼요. 중에 하나로 여겨진다. 얘는 이제 보어가 되겠어요. 주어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오케이? 이해됐죠? 자, spinach는 시금치는 사실상 여겨진다. 아, on the planet, 지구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들 중에 그래서 하나로 여겨진다. 자, 여기까지 잠깐 끊고 본문 두 번째로 이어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두 번째로 건너가서 시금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spinach can be used in a surprising way. 시금치는 이 주어가 되겠고요. Can be used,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금치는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로 나왔고요. be 피피, 사용될 수 있다. can은 조동사니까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수동태가 된 거예요. 수동태는 이제 be 피피를 써야 되니까요. be 피피 사용될 수 있다. In a surprising way. 자, in은 전치사는 항상 명사에서 끝나니까 way까지 가줘야 되겠고요. 자, 수식어가 되겠습니다. Surprising. 자, surprising이 지금 surprised냐, surprising이냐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ing는 우리 현재 분사라고 해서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ed는 뭐뭐 된, 얘는 과거 분사라고 하죠. 그죠? 음. 얘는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과거 분사라고 하고. 자, 여기서 지금 얘를 ing를 써야 될지 ed를 써야 될지 우리가 아, 그냥 암기하면 안 되고요. 뒤쪽에 있는 way를 이렇게 꾸며줘요. 그러면 way를 주어라고 생각하고 얘를 동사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방법이 놀라움을 주냐 아니면 받냐 그걸 생각해 보면 되는데, 자, 방법은 놀라움을 주겠죠. 느낄 수가 없잖아요. ed를 쓰게 되면 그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색하니까 surprising을 써야 되겠죠. 그냥 암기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 수동태, 그 다음에 surprising에 ing를 써야 되는 이유 꼭 이해하고 암기를 하세요. 암기부터 하지 마시고. 자, 놀라운 방식으로 사용될 수도 있대요. 자, 그럼 어떤 방식으로 사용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이고.
자, 잘못했네. 자, 필기 다 했죠? When it absorb, absorb는 뜻 자체가 되게 중요합니다. 흡수하다라는 뜻이에요. 흡수하다. 흡수하다. 자, 시금치가 되겠죠? It은 가리키는 게 it은 시금치가 되겠고요. 시금치가 흡수했을 때 물을 water는 목적어가 되겠고 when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when은 요 will을 여기다가 will을 쓰면 안 돼요. 알았죠? 어. 자, 물을 흡수했을 때 spinach가 can absorb, 시금치가 또한 흡수한다. Many other things. 자, many가 있으니까 뒤쪽에 당연히 셀 수 있어야 되니까 things 하고 s가 들어가야 되겠죠? Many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many 때문에 things의 복수 형태가 나와야 된다는 것도 꼭 체크해 주시고. 자, 다른 많은 다른 많은 것들도 흡수한다. From the soil. Soil은 이제 어, 흙이란 뜻이에요. 흙, 토양 이런 뜻이 되겠고요. 흙에서 다른 것도 같이 흡수한다는 거예요. 시금치가 식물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땅 속에 땅에 있었을 때는 물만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도 흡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과연 무엇, 무엇을 흡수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봅시다. Some scientists, 어떤 과학자들은 have used, have 피피를 사용했네요. 자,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고요. have 피피는 언제 써요? have 피피는 현재 완료라고 해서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이렇게 쓰죠. 음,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칠 때 현재 완료 형태를 쓴다. 과학자들이 have used 사용되어 사용해 왔다. This characteristic, 단어가 어렵네. 자, characteristic은 특징이라는 뜻입니다. 특징. 자, 얘 말고 좀 음, 동의어로 좀 알아둘 만한 게 뭐가 있냐면 trait, trait 요 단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특징이라는 뜻이에요. T로 시작하고요. 자, 시금치의 이러한 특징을 사용해 왔다. 그러니까 다른 물질도 이렇게 흡수를 하는 거죠. 땅 속에서. To find bomb. 특이하게도 자, 폭, bomb은 폭탄이죠. 폭탄을 발견하기 위해서 마치 지뢰 탐지기처럼 사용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독특하네요. 자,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얘는 목적으로 해석하시고요. 그래서 to부정사에 to가 필요하다. 오케이? 자, 근데 아, hidden은 지금 뒤쪽에서 꾸며줘야 돼요. 꼭. 왜냐면 아, hidden이 앞쪽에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 이제 여기 있는 게 정상적인 상태예요. 근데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hidden이 뒤에서 꾸며줬는데 숨겨진 하고서 그 이유가 뭐냐면 in the ground, in the ground라는 수식어가 자, 얘가 앞에 있는 hidden을 꾸며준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 수식어가 이 형용사, 과거분사도 형용사예요. 그렇죠? 이 형용사를 꾸며주게 되면 앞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 뒤로 가서 꾸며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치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hidden의 위치. 앞에서 이 위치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하고, 그 다음 현재 완료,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를 사용했고 characteristic은 뭐 특징이라는 단어 그 자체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observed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음. 자, 마지막 문장이 아니군요. 또 두 문장이 더 있어요. They make special spinach. 그들은, 자, they가 가리키는 건 과학자들 얘기하는 겁니다. 과학자들. 자, 그 과학자들은 make special spinach plant. 특별한, special은 특별한이죠. 아, 시금치 식물을 만들었습니다. With sensors. 센서가 있는 하면서 앞에 있는 plant를 꾸며줬고요. 자, 근데 센서가 또 어디에 있는 거냐면 on their leaves. leaf는 이제 잎이죠. 잎. 그래서 their 가리키는 건 뭐 당연히 아, 앞에 있는 plant 요걸 받은 거예요. 음, 조심하시고요. 자, 그 시금치 식물의 잎 위에 어떻다? 그 위에 센서를 이제 만든 거예요. 센서를 설치한 거죠. 자, 그래서 센서를 어떤 용도로 사용했는지 다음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these plants, 이 식물들은 soak up. 이 soak up도 흡수하다라는 뜻이에요. 빨아들이다, 흡수하다. 아까 우리 했던 absorb하고 거의 같은 뜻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absorb, absorb, 흡수하다. Trace는 흔적이라는 뜻입니다. 흔적, 목적어가 되겠고요. 대상. 이런 식물들이 traces, 흔적을 흡수했을 때 역시 여기 will 쓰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자, 부사절이기 때문에 부사절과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From bombs, 식, 아, 폭탄으로부터 나온 흔적. 그러니까 폭탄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나 아니면은 기타 금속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시금치가 같이 흡수해 버리는 거죠. 그러면 올라올 때 이제 약간 성분이 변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센서에 어, 센서가 그걸 감지해서 어떻게 되냐면 센서가 light up, 그 센서가 light up, 이제 불이 빛난다는 거죠. light up, 불이 켜진다. 여기서는 빛난다로 되어 있지만 이제 불이 켜진다. 자, 그, 굉장히 독특하게 아, 시금치를 활용하는 케이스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금치 얘기는 끝나게 됐고요. 음, 다음 이 시간에는 다른 식물들도 어떤 케이스로 아, 사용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